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마과학역술TV 위원장입니다. 전국의 양띠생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양띠생 모든 분들의 다가오는 12월 달 운세를 나이별로 분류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전문 용어를 배제하고 일반 용어로 분석한 내용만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처음 시청하시는 분께서는 구독과 알림을 지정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에게 해당되는 역학 정보를 언제든지 편안한 장소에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31년 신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건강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9월생인 분은 역시 기저질환이나 만성적인 지병을 앓고 있는 분이 있다면 12월 달에 좀 몸이 불편할 겁니다. 그러나 크게 문제되는 건 없으니 사전에 건강 상태만 잘 체크하시면 크게 문제없이 잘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크게 목돈 나갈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수중의 돈으로 12월 달 잘 보내실 걸로 믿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금전운 때문에 고통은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애정기운을 살펴봤더니 가족의 부부사랑이나 자녀들의 애정 문제에 큰 변화 없습니다. 편안하고 무난한 12월 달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12월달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 살펴보았죠. 그랬더니 생월달이 음력 3월생인 분하고 생월달이 음력 10월생인 분은 좀 부딪히거나 좀 떨어지는 데서 여러분들 몸에 상처가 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 그게 곧 낙상수인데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만 하신다면 큰 무리 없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31년 신미생 양띠 남자분 중에 3월생하고 10월생이 아닌 분들은 12월달 큰 문제 없이 원만하게 지나갈 것으로 해석이 되었으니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남자분들 살펴봤으니까 31년 신미생 양띠 여자분들도 한번 살펴봐 드려야죠. 그래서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정월달생과 6월생인 분에게는 역시 앓고 있는 기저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조금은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크게 응급처치를 받을 정도는 아닌 걸로 나오는 걸 보니 여러분들이 미리 건강에 좀 관심만 가져주신다면 역시 신미생 양띠 여자분들 건강운에는 큰 무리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1월생과 6월생이 아닌 분들은요, 특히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나갈 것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분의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으로 4월생과 11월생 분들은 매매운도 작용을 하고 문서운도 작용을 합니다. 도장 찍을 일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매매를 할 경우는 큰 돈이 들어오겠죠. 그렇다면 12월 달은 금전 걱정 없이 풍족한 12월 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31년 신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애정기운을 또 살펴봤습니다. 했더니 부부사랑이나 아니면 가족의 자녀들 문제의 애정기운 큰 변화 없습니다. 편안하고 무탈한 12월 달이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31년 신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펴봤더니 생월달이 6월생인 분은 외출을 좀 삼가하십시오. 추운 겨울 날씨에 나가셨다가 미끄러지고 넘어지면은 여러분들 허리에 많은 상처를 받을 걸로 해석이 됐으니 여러분들 한 발짝 한 발짝 옮길 때마다 좀 조심스러운 12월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 다음 43년 계미생 양띠분들 건강운부터 한번 살펴봤죠. 그랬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으로 8월생하고 12월생에 태어난 분은 관절계통으로 좀 아픔이 올 것 같아요. 이분에게는 혹시 병원을 가신다면 수술을 하는 게 좋을 겁니다 라고 하는 의사 선생님의 소견이 나왔다면 조금만 겨울 지나서 4월 달에 하십시오. 그러면 수술도 잘 되고 회복도 빠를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43년 계미생 양띠 남자분들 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덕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43년 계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금전운이 어떻게 흐르나 살펴봤더니 12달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 7월생인 분하고 10월생인 분 좀 목돈이 지출될 것 같은 기운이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목돈이라는 것은 좋아서 나갈 수도 있지만 좋지 못해서 나가는 금전운이 되면은 좀 안타까우니까 여러분들 금전관리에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역시 참고하십시오.
43년 계미생 양띠 남자분 애정기운을 한번 살펴봤더니요. 예, 부부사랑 또는 가족의 화합하는 애정운은 원만하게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43년 계미생 양띠 남자분들에게 12월달 마지막 달에 사고수가 있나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4월생인 분하고 8월생인 분은 작은 자전거든 오토바이든 하여튼 움직이는 물체를 조심하십시오. 슬쩍 부딪히기라도 한다면 여러분들은 몸에 많이 후유증이 남을 것으로 해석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부딪히는 상충살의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보이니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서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남자분들 봤으니까 43년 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건강운부터 살펴봤죠. 생월달이 음력 2월생하고 7월생인 분 역시 관절통으로 인해서 좀 수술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겨울에 수술하지 마시고 내년 3월달에 하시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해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수술이라는 것은 마지막에 하는 건데 굳이 당겨서 잘못되면 여러분들 많은 후유증이 남을 것이 염려돼서 그렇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러나 다른 분들은 평소와 같이 환절기 기후만 조심하세요. 그러면 12월 달은 큰 무리 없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43년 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자녀분들로부터 용돈도 충분하게 들어올 것 같고요. 또 큰 목돈이 나갈 것 같지 않으니 금전적으로는 큰 애로는 없어 보입니다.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이어서 43년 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애정기운을 살펴봤습니다. 변화 없습니다. 애정 기운이 흔들리거나 파괴되는 일 없이 12월달 그저 가족이 행복하고 편안하게 원만하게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43년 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12월달 혹시 사고수가 있나 살펴봤더니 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으로 3월생인 분하고 6월생인 분, 혹시 앓고 있는 지병이 있다면 악화가 되고 어쩌면 병원에 가셔서 치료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해석이 나왔습니다. 43년 계미생 양띠 여자분, 그 중에 3월생 6월생인 분은 특히 자신의 사고와 건강에 안전하게 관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55년 을미생 양띠의 12월달 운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남자분들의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생월달이 음력으로 2월생인 분하고 6월생인 분은 역시 앓고 있는 지병이나 기저질환이 있는 분에게는 좀 병이 나 심히 아프다 할 정도로 좀 통증을 느낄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사전에 미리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55년 을미생 양띠 남자분들에게 흐르는 사업운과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괜찮습니다. 금전운은 그동안 받지 못했던 돈이 있었다면 돈도 들어올 것 같고요. 사업적으로 수익도 발생할 것 같고, 그리고 사업적으로 발생한 수금, 미수금도 원만하게 수금이 돼서 12월달 금전관계로는 큰 애로 없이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55년 을미생 양띠 남자분들의 애정기운을 살펴봤습니다. 예, 부부사랑이나 자녀들과의 애정, 연인과의 애정기운 이상 없습니다. 무난하게 잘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55년 을미생 양띠 남자분들에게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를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6월생하고 12월생인 경우 요즘 유행하는 유행성 질병이나 아니면 독감에 좀 취약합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서 지독한 감기 걸리지 마시고 12월달 연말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남자분들 다 봐드렸죠. 그러면 여자분들을 한번 볼까요? 55년 을미생 양띠 여자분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2월생하고 4월생인 분, 갑작스럽게 숨이 차다 또는 호흡기에 문제가 있다는 어쩌면 병명이 나올 수도 있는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리 좀 힘드시겠지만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고 사전에 건강관리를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55년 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금전운을 살펴봤죠. 역시 사업이나 영업활동이 아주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그리고 역시 문서 매매운도 작용을 하죠. 그래서 아파트 또는 어느 당첨권에 당첨이 될 수도 있는 운이 흐르기 때문에 12월달 금전운 뭐 큰 부담 없이 넉넉하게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55년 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애정관을 살펴봤더니 좀 금전적으로 좀 우울한 한 달이 될 수 있는 생월달이 있더라고요. 음력 6월생에 태어난 분과 9월생에 태어난 부부는 이상하게 금전적으로 좀 우울하고 불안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연인과의 의견 충돌도 인해서 답답한 12월 달이 지나갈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서 배려하는 마음이 꼭 필요한 12월 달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이어서 55년 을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혹시 갑작스런 사고가 있나 살펴봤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3월생하고 10월생 이분들에게는 요즘 유행하는 독감이나 유행성 질병이 혹시 여러분들에게 닥치지 않을까 좀 염려하는 기운이 작용합니다. 사람들이 모인 장소는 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특히 종교활동이나 단체활동 하지 마십시오. 안 좋을 때는 내 몸을 위해서, 내 갑작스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 철저한 관리를 하셔서 12월달 사고 없는 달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67년 정미생 양띠의 12월달 한번 건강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어나신 생월달이 음력 3월생하고 10월생인 분이 있죠. 단체 모임에서 가서 음주도 할 수 있고 음식으로 인해서 갑작스런 소화기 계통이나 아니면은 내과 계통에 좀 아픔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스러운 해석이 됐습니다. 음식을 섭취하실 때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술은 적당히 드시는 것이 여러분들 건강을 지켜줄 것으로 보입니다. 67년 정미생양띠 남자분의 12월달 사업운과 금전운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업 실적 괜찮은데요. 좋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필요로 하는 금전운도 여러분들 계획한 대로 그죠? 부족함 없이 잘 회전이 돼서 원만한 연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67년 정미생 양띠 남자분의 애정기운을 한번 살펴봤더니요. 예, 부부간이나 연인과의 큰 마찰 없이 무난한 12월 달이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67년 정미생 양띠 남자분들에게 12월 달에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 살펴봤죠. 그랬더니 음력 2월생인 분하고 9월생인 분은 부딪히는 충돌사고로 인해서 혹시 사법기관에 출두해서 조사를 받지 않을까. 우리들이 표현하는 것은 관재수가 작용한다고 하는데 크든 적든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만약 67년 정미생 양띠 분 중에, 남자분 중에 태어난 생월달이 2월이나 9월생인 분은 운전을 하신다면 정말 조심하십시오. 괜한 사고에 여러분들 마음이 흔들리고 휘말리면 연말을 지나기가 좀 안타까울 것 같아서 제가 두 번, 세 번 강조를 드립니다. 조심하십시오. 남자분들 봐드렸으니까 이제 67년 정미생 양띠 여자분들 건강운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으로 9월생인 분, 왜 이렇게 불안하죠? 그래서 정신적으로 안정이 되지를 않아서 마음이 우울한 달이 되지 않을까 좀 염려스럽습니다. 그러나 다른 분들은 뭐 큰 건강에 문제 없으니 탈 없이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9월생인 분 마음을 좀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들 편안하게 12월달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67년 정미생 양띠 여자분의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생월달이 음력 7월생인 분하고 12월생인 분은 그 두 달에 태어난 분은 금전운이 좀 답답하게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른 분들은 뭐 넉넉하진 못해도 그렇게 고통스러울 만큼 금전운으로 인해서 힘든 12월은 안 될 것 같으니 여러분들 연말 작은 계획을 미리미리 대처하셔서 행복한 12월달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67년 정미생 양띠 여자분들의 애정기운을 살펴봤더니 큰 문제 없습니다. 그 중에서 6월달생을 가진 부부는, 양띠하고 사는 부부는 좀 크고 작은 오해라고 하는 어떤 언어적인 표현에 좀 문제가 돼서 좀 언성이 불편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로 배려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꼭 필요한 11월 달이 될 것으로 보이니 여러분들 서로 양보하십시오. 이어서 67년 정미생 양띠 여자분의 12월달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 살펴봤더니, 예, 생월달 4월생인 분하고 11월생인 분 있죠.
자동차, 자전거, 오토바이 할 것 없이 바퀴 달린 움직이는 물체로 인해서 깜짝 놀래는 사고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습니다. 혹시 시골에 계신 분이 있다면 경운기나 아니면은 하다못해 리어카라도 조심하십시오. 이 안 좋은 것은 그냥은 안 넘어갑니다. 표시라도 내고 넘어가니 여러분들 평소에 걸어갈 때 보행길이라도 각별히 조심해서 안전한 12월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79년 기미생 양띠분들 한번 건강운부터 볼까요? 음력으로 5월 생인분하고 11월 생인분, 혹시 직장에서 어떤 일이 꼬이거나 아니면 하고 있는 사업에서 뭔가 원만하게 진행이 안 돼서 좀 심한 스트레스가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12월 달 한 달 금방 지납니다. 참고 인내하시면 새해가 돌아오면서 건강이 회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79년 기미생 양띠 남자분의 12월 달 사업과 금전운을 살펴보더니 태어난 생월달이 음력 11월 생인 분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사업이나 아니면 직장관계에서 어려움이 자꾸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12월 달이 그렇습니다. 역시 참고 견뎌내면 모두가 원만해질 것으로 해석이 됐으니 79년 기미생 양띠 남자분 11월 생인분 힘내십시오. 이어서 79년 기미생 양띠 남자분의 애정기운을 살펴봤습니다. 생월달이 음력 2월 생인분하고 8월 생인 경우 부부간에 또는 연인과의 금전거래 하지 마십시오. 사소한 금전거래로 인해서 좀 불편한 달이 되지 않을까 염려스럽습니다. 빌려줬으면 없을 때 보채지 마시고 좀 여유 있을 때 달라고 할 정도로 조금 기다리고 참다 보면 새해 2월이 되면 상당히 좋은 애정기운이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79년 기미생 양띠 남자분의 사고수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월달이 음력 6월 생인분, 혹시 연말연시에 모임이 있을 수 있죠. 망년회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연말 행사 중에 서로 모였던 동료나 또는 지인 간에 의견이 맞질 않아서 오고 가는 사사시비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역시 신년부터는 이러한 자질구레한 다툼 없이 평온한 기운이 들어올 것으로 좋은 분석도 되었습니다.
여자분을 봐야 되겠죠. 79년 기미생 양띠 여자분들 건강운을 살펴봤더니 생월달이 음력 1월생인 분하고 6월생인 분 역시 단체 모임이나 망년회 회식 자리에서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말 언행을 조심하십시오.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하여 불편한 11월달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79년 기미생 양띠 여러분, 젊음도 있지만 될 수 있는 한 단체 모임이 있을 경우 앞장서지 마시고 말과 행동을 조심하셔서 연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79년 기미생 양띠 여자분의 금전운을 살펴봤더니 12달 생활달 중에 음력 4월에 태어난 분은 좀 금전운이 답답할 것으로 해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른 기미생 양띠분들은 금전적으로 무난하고 평온한 12월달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79년 기미생 양띠 여자분의 애정기운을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생월달이 음력 2월생하고 6월생인 분은 아주 좋은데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즐거운 연정의 기운이 작용할 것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79년 기미생 양띠 여자분 여러분, 특히 2월달생과 6월달생인 분 좋은 인연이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인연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79년 기미생 양띠 여자분의 12월달 갑작스런 사고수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편적으로 큰 사고 없습니다. 평범하고 무탈한 11월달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경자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소띠에 새로운 기운으로 아주 멋진 행복한 그러한 출발을 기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양띠생에게 작용하는 양력 12월달 운세를 여러분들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잘 검토하시고 행복한 12월달 보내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원숭이띠생의 양력 12월달 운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처음 시청하신 분께서는 구독과 알림 그리고 공유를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해당되는 모든 과학, 역학 정보를 편안한 장소에서 언제든지 시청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천마과학역술TV 유원장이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